자, 오엑스. 음, 매일 정리노트 포인트입니다. 일 번. 취득가액을 뭘로 잡았어? 매매사례가액. 실거래가액이 아니라 추계했죠? 그럼 필요경비, 자본적 지출액과 양도비용은 뭐한다? 계산공제. 그래서 매매사례가액은 추계했으니까 뭐다? 계산공제액, 필요경비 공식이 뭐다? 취공. 취득 당시 기준시가, 개별공시가죠? 그래서 토지니까 몇 프로? 삼 퍼센트를 곱한 금액이 필요경비에 포함한다. 이거를 다섯 글자로 뭐라 그런다? 계산공제액 취공. 벌써 틀렸네. 필요경비니까 양도 당시가 아니라 취득 당시입니다. 삼 퍼센트는 맞고 이거를 다섯 글자로 뭐라 그런다? 계산공제액. 자, 그 다음 포인트가 뭐다? 만기 전에 팔았잖아. 그럼 손해나죠? 어, 손해난 거는 뭐다? 필요경비로 공제를 하죠. 근데 상대방과 관계없이 벌써 틀렸네. 전액. 어. 금융기관에 파니까 오십만 원 손해났어. 사채업자에게 파니까 백만 원 손해났어. 그럼 얼마만 공제한다? 동일한 날에 금융기관에 양도했다 팔았다 가정하고 오십만 원 금융기관 상대방 따져요. 전액 틀린다고요? 벌써 틀렸어요. 그 다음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기준시가네. 분양권의 기준시가는 뭐다? 납입한 금액. 뭐가 안 붙었어요? 프리미엄 상당액을 합한 금액. 반드시 P가 붙어야 돼요. 납입한 금액 틀렸네요. 뭐가 붙었다? 프리미엄 상당액을 합한 금액. 프리미엄이 틀렸네요. 다 X네요. 음. 자, 장기보유 특별공제. 자, 그러면 건물이네. 보유기간별 공제율을 곱하죠? 공제율을 곱하여 계산한다. 중요한 거는 공제는 어디서 하는 거야? 양도가액에 곱하는 게 아니라 뭐에? 양도 차익에 이 퍼센트 또는 사 퍼센트 곱하잖아요. 이 퍼센트짜리 사 퍼센트. 가액에 속지 말자. 차익에 곱하는 겁니다. 공제율 X. 자, 나왔다. 상가 건물 십이 년. 일 년에 이 퍼센트. 최저 육. 한도 삼십. 그럼 이 단 이십사. 맞네. 오. 자, 일 세대 일 주택이야. 고가주택. 보유기간 이 년 육 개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된다. 적용되지 아니한다. 틀렸죠? 아, 필수가 삼 년 보유해야죠. 이 년 육 개월. 죽어도 안 해줘. 삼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돼요. X.
자, 칠 번. 자, 양도소득 금액을 계산할 때, 자, 취득권리잖아. 취득권리에서 발생한 양도차손 손해났죠? 그럼 포인트가 뭐다? 취득권리와 토지는 양도소득금액에서 공제할 수 있다 없다? 있다지. 같은 자산이잖아. 일 호 자산. 취득권리, 토지 손해났잖아. 그러면 소득금액에서 공제할 수 있다지. 같은 자산이니까. 그러나 주식은 안 돼요. 있다. 틀렸네. 자, 기본공제는 딱 금액이 정해져 있죠? 연 이백오십 각각. 왜 틀렸어? 자산별이 아니라 소득에서 빼니까 소득별이죠. 자산별에 속지 말자. 소득별. 자, 그 다음 구 번. 양도차익을 뭘로 계산해? 실지거래가액. 자, 양도가액에서 공제할 뭐를 물어봐? 취득가액을 물어보잖아. 자, 감가상각비야. 근데 포인트. 감가상각비는 취득가액에 포함 공제하는 건데, 근데 뭐 사업소득이 나왔네. 나왔잖아. 필수. 사업소득을 계산할 때 필요경비에 뭐를 물어봐? 산입한 금액. 필요경비에 산입한 금액은 뭐다? 사업소득에서 먼저 공제받았죠? 그러니까 취득가액에서 뭐다? 어, 산입한 금액은 공제한다. 않는 금액으로 한다. 틀렸죠? 어, 다른 소득에서 먼저 공제받았으니까 공제받은 만큼 어떻게 한다? 공제를 해줘야 되겠죠. 자, 포인트가 뭐다? 취득가액을 물어보는 거예요. 자, 원래 감가상각비는 취득가액에서 공제하는데 백만 원이야. 백만 원. 자, 사업소득에서 이십만 원 먼저 공제받았어. 어, 이십만 원. 사업소득을 계산할 때 필요경비로 산입한 금액 이십만 원. 사업소득에서 공제받았다고요. 그럼 산입한 금액이 있을 때 이십만 원은 어떻게 한다? 취득가액에서 공제한다. 않는다 틀렸네요. 음, 이중공제 받지 말아라 이거지. 자, 십 번. 장특공제는 계속 해줘요. 중요한 거는 뭐다? 이월과세란 용어가 나와요. 이번에 무조건 출제입니다. 이월과세. 이월과세. 그래서 장특공제는 언제부터 시작한다? 증여자의 취득일로부터 기산한다. 음. 증여받은 하면 수증자 틀렸네. 어떻게 고쳐야 돼? 증여한.
증여받은 수증자 틀렸어요. 이월 과세. 보유기간 따질 때는 증여자가 취득한 날로부터 기산. 증여자를 고급스럽게 어떻게 물어봐요? 증여한 배우자. 받은 배우자는 수증자 틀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포인트 정리했네요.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한 파트가 남았네요. 여러분들 좌우간 차분차분히 정리 잘하세요. 정리 잘하고 이제 이월 달도 중순에 접어들었고 내년부터 봄이네요. 이제 좌우간 차분차분히 중, 정 공부하시고 절대 급하면 안 돼요. 어차피 육십 점 딱이다. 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인강드림 프로그램에 따라 쫓아오면 합격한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